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열기구에 나의 메시지를 작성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글씨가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글씨가 잘 안 보여. 돌아가가지고.
영어로 나와.
그러니까 짧게 써줘야 되겠죠. 할게요. 열기구를
열기구 클릭하니까는 쬐까는 세 개가 세 개나 있는데.
네, 열기구를 클릭해 주세요. 열기구 클릭하면 여기 영어로 막 나와있어. 하대요, balloonist, oldest, mode of. 몰라도 돼, 몰라도. 영어 안 읽어도 돼요. 위로 올려주면 본문에 Your Text라고 나오죠.
예.
여기를 클릭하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Your Text를 클릭해서 이 글씨를 지워주세요. 하나도 없이. 그럼 깨끗하게 지워졌죠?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튜터 김영숙 강사. 자, 디지털 배움터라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배움터 김영숙 강사. 글씨를 쓰고 오른쪽 꼭대기에 OK나 확인이 있어요. 그걸 두 번 눌러주면 이 열기구 속에 글씨가 써져요. 네, 보시면 디지털 배움터 김영숙 강사라고 써져 있죠. 아래로 가는 화살표를 눌러주면 갤러리에 저장이 돼요.
요거는 저장.
네, 저장. 자, 뒤로 가기 위에 화살표나 아래에 꺽쇠를 눌러주세요. 뒤로 가기 하고 이것을 지워버리고 이곳에다가 사랑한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확인 눌러주면 에듀벌룬에 짜잔, 사랑합니다 이렇게 써져 있죠. 아, 사랑해요 엄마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아래로 내려받기 하든가 아니면 직접 공유하기를 하시면 되겠죠. 글씨를 써서 넣을 수도 있고요. 자, 뒤로 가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가기. 자, 뒤로 가기 해서 우리 조금 전에 브레셀 박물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브레셀 박물관. 아니면은 꽃을 가진 카드? 해볼까? 꽃을 가진 카드? 꽃을 가진 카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것을 눌러서 여기 잘 보시면 사진을 선택하세요 써져 있죠. 이게 영어로 써 있어도 괜찮아. 이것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가 찍어 놓은 사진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예쁘게 찍어 놓은 사진을 한번 불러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잠깐 보세요. 사진이 잘려. 그죠? 그럼 얘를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 돼. 이거 이마 딱 잘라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아래로 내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내리고 확인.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프레임 속에 이렇게 예쁘게 들어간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내려받기 하고 뒤로 가기, 뒤로 가기 해서 또 다른 것들 선택해서 해줄 수가 있겠죠.
들어가.
자, 겨울에 눈이 오네요. 겨울에 눈이 와. 그쵸? 이것도 똑같은 방법이죠. 사진을 선택해서 기존 사진 중에서 여기 내가 만들어 놓은 것을 이렇게 갖다 집어넣는 거야. 만들어 놓은 거. 이렇게 액자 속에 만들어 놓은 것을 집어넣고 새로운 사진을 불러와도 되지만 내가 만들어 놓은 거 있죠. 만약에 이렇게 확인, 확인. 그래서 내가 액자로 꾸며놓은 것을 또 액자 속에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조금 더 고급스럽겠죠. 활용하는 게. 이렇게 해서 다운받기 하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